전원주택 설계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구성 팁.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도심을 떠나 전원지에서 전원주택 생활을 하다 보면 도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도시와는 다른 조용하고 여유로운 분위기, 맑은 공기, 상쾌한 풍경 등을 마음껏 느낄 수 있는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전원주택에서 지내는지가 큰 역할을 하죠. 도심과 달리 도시 외곽에 짓는 전원주택의 경우 도심보다 땅값이 저렴해 넓은 토지 확보가 가능한 편이기 때문에 삼십 평 이상의 평수를 선택해 건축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오늘은 완벽한 전원 생활을 즐기기 위한 전원주택을 건축하고자 할 때 참고하면 좋은 전원주택 설계 팁에 대해서 다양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공간은 분리하자. 가장 먼저 참고하면 좋은 전원주택 설계 팁은 바로 개인방, 침실 등과 같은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존중되어야 하는 개인 공간은 명확히 분리하는 것입니다. 이 층 구조의 주택의 경우에는 일 층에는 공용 공간을 배치하고 이 층에는 개인실을 배치해 수직으로 생활 공간을 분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단층 주택의 경우 개인 공간들 사이에 충분한 거리를 확보하는 설계도 좋은 설계 방법입니다. 이렇게 개인 공간을 분리한 전원주택 설계는 공용 공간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다가 방에서 개인 시간을 보낼 때 더욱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데요. 또한 자녀들이 있는 경우엔 자녀들의 독립적인 시간을 존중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가족실 설계. 다음으로는 공간의 여유가 충분할 경우 거실, 주방 외에도 가족들이 다양하게 취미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추가적인 가족실을 설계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이 층 이상 구조의 주택에 적합한 전원주택 설계 방법으로 이 층의 빈 공간을 그냥 단순한 복도로 배치하는 것이 아닌 가족실로 설계하는 방법인데요.
해당 공간에 소파, 빔 프로젝트, 스크린 등을 설치해 홈시네마를 즐기기에도 좋으며 창문이 있는 곳에 커피 테이블, 탁자를 두어 작은 서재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다락방을 함께 설계할 경우 다락방을 이와 같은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테라스 혹은 포치 설계. 마지막으로는 테라스 혹은 포치 설계를 통해 전원주택이 주는 자연환경이 장점을 그대로 누리는 것입니다. 이 층의 한 공간이나 일 층의 거실 주방과 연결되는 공간에 테라스나 포치를 설계할 경우 맑고 시원한 자연 경치를 즐길 수 있는 전원주택의 정수가 되어줄 것입니다. 특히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는 전원지의 주택의 경우 자연 풍경이 그대로 눈에 담겨 시원하고 맑게 자연환경을 그대로 누릴 수 있겠죠? 테라스, 포치에는 의자나 테이블을 두어 홈카페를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며 화분을 배치해 홈가드닝을 즐기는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주택 설계 시 참고하면 좋은 사항들을 위드제이하우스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주택을 지을 때는 실제로 거주할 가족 구성원의 생활 패턴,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공간 설계 및 구성이 달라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택을 건축하기 전에는 꼼꼼하고 구체적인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설계 도면을 꼼꼼하게 먼저 완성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설계도 및 주택 시공의 경우 전문 시공사와 함께 진행하는 것을 권유해드리며 꼼꼼하고 체계적인 주택시공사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십 년 이상 경력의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 주택 건축의 시작을 함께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